안 어렵네요. <laughs> 저런 것만 보면 왜 이렇게 자꾸 어렵다 생각이 드는 건지. 액체가 이상한데? 근데 문제는 그 고리가 없어요. 그걸 찾아야 되는데. 얘는 얘야 설마? 아니야. 아까 힌트가 나오다 쏙 들어갔는데? 왜지? 수납장 맨 위 서랍에. 아, 이걸 안 봤네? 나 아까 이거 봤는데 왜 안 놀랐지? 존경받는 대가시여. 대가시여? 대가시여. 중대한 우려와 함께 당신이 다른 덜 유익한 연구에 전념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따라서 당신에게 명령해야 합니다. 조건 없이 이런 행위들을 중단해야 합니다. 아, 레오나르도가 연구하고 있다는 게 들렸구나. 아니면 우리가 만족할 만한 설명을 해야 할 겁니다. 그렇지 않다면 당신 자신에게 우리의 심각한 분개를 자초할 것입니다. 아, 그러네. 이제 너무 천재성이 돋보이니까 이제 불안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? 혹시 전쟁에 대한 걸 만든다든가 아니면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좀 그래도 이렇게까지? 추생성 도구? 아, 저기요. <laughs> 다시 늘라 그러면 어떡해. 뭐지? 아, 안 뺐구나. 된 건가? 하나가 안 빠져 있는데요? 얘는 왜 이래? 얘는 왜 안 빠져? 어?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얘만 가운데에 뭐가 있어요. 아, 안 움직이게 고정이 되어 있네. 이걸 어떻게 한담? 이건 안, 그럼 저거부터 해야겠다, 그냥. 아까 3시, 7시, 9시라 그랬는데 어디 보자. 좀 위에서 좀 보고. 아, 3시간, 어? 3시 맞나? 왜 3시지? 3시가 없었던 걸로 아는데?
제일 작은 게 5시고요. 제일 긴 게 7시, 5시, 9시. 뭐야, 쉽네. <laughs> 물이 이상하게 떨어져. 우와, 소리 봐. 되는 건가? 아, 이거 눌러야 되구나. 어? 아, 나 힘들게. <laughs> 아, 여기에 저거 넣나 보다, 라이터. 와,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? 대단하다. 한 번에 보여요? 와우. 열기구 같아. 장식 머리? 장식 머리? 얘였구나. 아, 레버. 저쪽에 두면 되겠다. 뭐지? 아, 이거구나. 지붕 모형. 어? <gasps> 크다. 하긴 이런 걸 만들 정도의 머리인데 좀 무서워할 수도 있겠다. 무슨 일이 일어났을 수도 있겠고. 아, 잠깐만요. 몸뚱이 없는데? 지붕 모형만 있네? 아, 뭐야, 이거. 단두대 같이 생겼. 사람 모형 아니에요? 근데 문제는 얘인데 얘가 지금 안 빠져서 이걸 빼야 되는데? 뭘 해야 될까? 여기에 이런 구멍 같은 게 있고. 깜짝. 어? 이분 뭐지? 응?
<laughs> 끝이군. 여기 뭐 있다. 버튼 있다, 버튼. 아, 아닌가? 근데 잠깐만요. 아니네? 아까 어디 뭐가 되게 어두워가지고. 와, 이게 다 뭐예요? <laughs> 이게 다 뭐예요? 퍼즐 진짜 엄청나네. 나 뭘 껴야 되구나. 근데 낄 게 지금 없어서. 어? 난 얘를 누른 건데? 왜 자꾸 일로 가지? 모형의 한쪽 벽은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고 바로 보이는 곳에 뭔가 숨겨져 있을까요? 응? 아, 힌트를 하나하나 이게 맞췄다 그래야 되나? 그러면 다음 걸로 넘어가는구나. 여기서 뭔가 더 찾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요. 어? <laughs> 이게 뭐야? 뭐 하는 거지? 튕기는 건가? 아, 얘가... 아, 얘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? 뭐가... 아, 이거 돌리는 거구나? 뭐야? 어? 다 돌리는 거 아닌가? 아, 이거 하나만이야? 뭐야? <laughs> 그냥 가운데 거 있는데 맞췄어. 아, 페이크구나. <laughs> 계단 모형이네요. 안 돼! 너무 쉽게 돌아간다. 아. <laughs> 아, 그냥 대충 맞춰도 아닌데? 어, 됐다. 이건 뭐지? <laughs> 옆에 얘는 아, 자꾸 일로 와. 그러면 얘로만 하는 건가? <laughs> 이게 뭐야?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될까? 아, 확대. 여긴 무조건 확대를 해야지만 되네요. 저 안에 넣어야 되구나. 응? 어, 오호! 됐네. 지팡이처럼 생긴 물체 이게? 오! 오, 멋있네. <laughs> 렌즈. 렌즈? 이걸 어디다 쓰지? 아, 사람 모양이 아니었구나. 어? 뭐 하는 거야?
어? 뭐야? 와, 이거 하나하나 다 봐야 되는구나. 아예 생각도 못했네. 탑 일부? 얘는 뭐지, 얘는? 얘는 왜? <laughs> 아니, 위아래로는 안 되고 이것만 되네요? 왜 위아래가 안 될까? 이게 뭐야? 됐다. 얘한테 되는 게 없는데? 기사의 헬멧의 도구를 사용할 곳이 있을 것 같군요. 아무것도 안 되는데? 아니, 이 렌즈 대체 뭐 하는 거야, 이거? 아, 답답해. 이거 뭐지? 뭐 할 때 쓰는 거야, 이거? 약간 홈 같은 게 있는데 설마 이 홈을 기준으로 하는 건가? 아니네. 도구 상단에 있는 슬라이더를 움직여 도구 상단에 있는 슬라이더?
슬라이더가 뭐야? <laughs> 이건 추생성 도구인데? 진짜 이건가? 지금 왜 그러냐면 얘가 그러면? 잠깐만. 그러면? 아, 역시 이거네. 근데 허무하다. <laughs> 아, 방법만 잘못됐구나. 그러니까 반대로 돌리고 있었어요. 반대로 돌리지 말고 했으면 됐을 텐데 반대로 돌리느라고. 뭐야? 맞추는 건가 보다. 응? 아닌데? 맞나? 응? 아하. 특별한 열쇠. 가면 갈수록 되게 어렵다. <laughs> 이 열쇠가 꽂혀야 할 장소가 어디지? 하도 많아가지고요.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왼쪽 허리. 어? 아, 이건 몰랐다. <laughs> 별게 다 나오네. 아, 이게 혹시 저쪽에서 하는 건가 보다. 아까 계속 안 됐다고 한 게 얘를 여기다 놓나? 이쪽이 아니고 여긴가? 아니네. <laughs> 응?
여기다. 벽난로다. 어우, 또 버벅거린다. 아, 뭐야. 나 한 번에 맞췄네? 저 렌즈 그냥 돌려놓은 거거든요. 저 오른쪽으로 그냥 돌려놨는데 <laughs> 맞췄어. <laughs> 황당. 나오는 게 없네? 뭐라 써있는데? 찍어야 되나? 응! 에이. 이야. 호. 대단하다, 진짜. 와. 어머, 깜짝아. <laughs> 목재 손잡이? 어디다 쓰지? 와, 진짜 되게 기네요, 이번 건. 헤매는 것도 되게 많이 헤매고. 여기니 혹시? 진짜네. <laughs> 내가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꽂아놓고 가만히 있어. 안 돌려지네요? 뭘까? <laughs> 돌리려고 했더니 안 돌려져. 이렇게만 되는 이유가 레오나르도 스승님의 또 다른 엘리베이터 장치로군요. 이건 왜 있는 걸까요? 했는데 이게 엘리베이터라고?
뭐 해야 되지? <laughs> 이거 힌트, 아, 이렇게 나오구나. 뭘 더 안 봤나? 이게 다라고? 탑의 내부. 아, 진짜? 뭐가 더 있냐? 아, 있다. 음흠. 이게 뭘까? 이상한 잠금장치. 아, 이거 저건가 보다. 건축물이라 어떤 이들에게는 돌, 석회, 회 반죽으로 회 반죽? 건설하는 것만을 뜻하겠지. 내게 건축은 모든 생명체와 비슷한 유기체라네. 난 루도비코 스포르차를 위해 이상적인 도시를 창조했고 콘스탄티노플의 보스포러스 해협을 확장하고 유럽을 아시아와 연결할 놀라운 다리를 설계했지. 아, 건축 쪽에 좀, 피렌체의 건축물을 통틀어 내 가장 위대한 작업을 안전하게 숨길 장소를 물색했다네. 바디아 피오렌티나 탑이 가장 적합해 보이더군. 야, 근데 뭐 건축 폭탄 만드는 사람도 아닌데 건축도 좀 약간 무서워했구나. 그래서 막 잡으려고 하는 거고. 되게 막 비밀 기지 같은 거 만들까 봐 겁나서 잡았나? <laughs> 이걸 말하는 건가? 어, 안 나오네? <laughs> 어떻게 맞춰? 어... 뭐야? 헐. 찍었는데? 아니, 그냥 돌리고 있었어요. 찍은 것도 아니고. 찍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하려고 이렇게 돌리고 있었는데 <laughs> 맞았어. 이야, 운 좋았다. 올라가자. 내려오지 말고. 어, 된 건가? 이게 어디로 가? 아, 문 부시나?
아, 이제 여기서 탈출이야? 이야, 좋다. 빨리 가자. 누가 또 따라오는 거 아니야? 응, 뭐지? 아무 소리도 안 나요. 안 따라오나? 왠지 이제 마지막일 것 같은데? 마지막이 다가오지 않을까? 눈 온다. 비구나? <laughs> 마지막 같기도 하고요. 레오나르도 스승님은 추격을 당하고 있습니다. 이 방을 지나가신 건 틀림없지만 여기에서 어디로 향하셨을까요? 근데 내가 제자인데 잘하면 나도 잡혀서 큰일 날 것 같은데? <laughs> 레오나르도 스승님이 체사레 보르자를 위해 발명한 전쟁용 기기 중 하나입니다. 아, 기계 만들었네. 전쟁용. 그니까 더 그렇구나. 다른 거는 없네요. 딱히 뭐가 없는데 뭐부터 해야 되지? <laughs> 너무 뭐가 많아서. 이게 무슨 비행접시 같이 생겼냐? 아이구야. 퍼즐이야. <laughs> 근데 응? 뭐지 이게? 안 돌아가는데? 아, 됐다. 뭘까? 방 오른쪽 탁자가 있다고? 오른쪽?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닌가? 왼쪽 아니야? <laughs> 철제 십자. 그리고 이게 뭐지? 아, 금고. 그럼 이 철제 십자를 얻다가 넣어야 한다는 건데 뭐야? 여긴가? 아니네. 탁자 위에 목재 육면체. 어? 탁자 위에서?
그런 거 없는데? 탁자 위에 목재 육면체가 뭐야? <laughs> 아, 여기 탁자 얘기하는 거 아니야? 응. 경고했지만 개의치 않으시는군요. 이제 당신의 답변과 설명은 너무 늦게 도착하겠지요. 곧 누가 더 훌륭한 사람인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. 전 같은 실수는 다시 하지 않습니다. 당신의 비밀은 알고 있습니다. 허, 꾸겼어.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? 이걸, 역시. 응? 뭐야, 뭐야. <laughs> 응? 다 빠지는데요, 그냥?